머무르지 않고 흐른다. 제1장 피로 물든 황혼. 해는 지고 있었다. 핏빛으로 물든 하늘은 마치 무진의 손바닥 위에 펼쳐진 수많은 살상의 흔적 같았다. 황혼은 그의 검날에 그림자를 드리웠고 대지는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다. 무진의 눈은 어둠을 가르는 날카로운 칼날 같았다. 앞에 선 상대는 그의 존재 자체가 위협이었다. 흙먼지는 이미 그의 발밑에서 살아 움직이기 시작했다. 흙의 장막. 검끝이 대지를 가르며 지나갔다. 노란 먼지구름이 폭발하듯 피어올랐다. 주변은 순식간에 황토빛 안개로 뒤덮였다. 시야는 마비되고 소리는 잦아들었다. 오직 먼지 속에서 진동하는 살기만이 감돌았다. 상대의 눈동자가 공포로 커졌다. 그의 호흡은 먼지 속에서 흔들렸다. 꼬돌 난장. 무진의 몸이 회전했다. 마치 바람처럼 그의 검날이 지면의 작은 돌멩이들을 가르며 날려보냈다. 돌멩이들은 먼지 속에서 날카로운 칼날처럼 빛났고 상대의 몸을 스치며 살을 파고들었다. 상대의 방어선은 순식간에 무너졌다. 피와 흙먼지가 섞여 대지를 적시기 시작했다. 무진은 이미 그 틈새를 노리고 있었다. 한 호흡 사이에 거리를 좁혔다. 그의 움직임은 그림자보다 빨랐고 바람보다 날카로웠다. 끝이다. 수평베기가 상대의 목을 가로질렀다. 피가 분수처럼 튀어올랐고 대지는 피로 물들었다. 무진은 여전히 움직이지 않았다. 마치 흐르는 물처럼. 그의 검은 여전히 피를 흘리고 있었다. 주변은 적막했다. 오직 피와 먼지만이 그의 존재를 증명하고 있었다.